아, 자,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아, 스카이림인데, 어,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발헤임은, 어, 6위를 했습니다. 예. 네. 6위를 했고, 그리고, 어, 이거는 바닐라는 아니고, 모드를 깔았는데, 모드팩을 깔았어요. 그, 바닐라이크라고 있더라고요. 일단은, 들어가면서 하자 일단 하기 전에 튕기는지 안 튕기는지 이게 마차 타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안 튕기더라고요 그 뭐야 제가 이제 스카이림을 9년 전인가 그때 마지막으로 이게 보니까 했더라고요 음. 그때가 중3인데 그때 당시에 바닐라로 하다가 너무 지루한 거예요. 이게 도파민에 그때 당시에도 미쳐 있었나 봐. 너무 지루해서 나루토 모드를 깔았었거든요, 그때. 나루토를 워낙 좋아했어 가지고 깔아서 했는데 그래도 뭔가 아쉬운 느낌이 들어서 그때 이제 컬러풀 매직이라고 모드를 깔아서 플레이를 했는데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던 기억이 있어서, 너, 있어서. 이번에도 깔아서 이게 적용을 했습니다. 컬러풀 매직. 그리고 아포칼립스 모드. 이게 두 개를 깔아서 적용을 했는데 옛날 모드라서 있을까 싶었는데 이게 뒤적거리다 보니까 있더라고요. 한글 패치도 다 있고 아직. 그래서 찾아서 깔아놓는데 이게 무슨 댓글을 보니까 뭐 컬러풀 매직 모드는 무슨 몰입이 깨진다, 밸런스가 안 맞다, 초딩 같다, 그거 뭐 깔을 바에 뭐 아포칼립스 깔아라 그래가지고 둘다 깔아버렸습니다. 그냥 솔직히 전 밸런스 뭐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아, 뭔가 보스도 있고 좀 주변에 뭐 그런 게좀 재밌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나루토 모드랑 컬러풀 매직 둘다 깔아서. 중딩 때 처음 1회차 메인 스토리를 처음으로 다 밀어봤어요. 맨날 모두 깔고 지우고만 하다가. 근데 그러다가 이제 DLC를 스토리를 밀어야 되는데 그제 기억이 왜곡되는 걸 수도 있는데 그 기계 지하실인가? 그 DLC 중에 그런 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 내려가다가 캐릭터가 끼어서 뭔 짓을 해도 안 나와지길래 캐릭터 삭제를 해, 하고 이제 스카이림을 접었던 기억이 나요. 그때 이후로 9년 동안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사실 그때 당시에도 치트도 쓸줄 알았고 했는데 왜안 썼는지 잘 모르겠다. 분명히 쓸줄 알았는데 아마... 캐릭터를, 아니 스카이림을 접을 만한 명분이 필요해서 그런 거 아니었을까 그때 당시에 음. 이, 이, 이거 뭐야 바닐라이크 모드가 뭐라더라? 좀 최대한 순정 유, 느낌을 유지한 모드라고 하더라고요 모드 팩이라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모드 팩이 너무 많아서 뭘 깔아야 되지 하다가 최대한 그래도 순정 너무 순정은 제가 지루해서 못할것 같고 좀 어느 정도 깔려 있는 것들을 가져와서 적용해봤습니다. 최대한 이걸로 단물 빨고 모드 팩좀 용량이 큰 것들은 다음에 일단 바닐라이크 좀 단물을 빨아야죠. 용량이 너무 커서 안 되겠더라고요. 몇백기가니까. <laughs> 와, 근데 그래픽이 많이 좋은 것 같은데? 이게 바닐라 상태를 최대한 보존한 모드팩이라고 했는데.

기타 캐릭터 컨셉을 좀 어떤 식으로 음 저는 일단 무조건 남자 남자파요 여자하면 몰입이 안 되더라고요 이거 RPG 할때 무조건 남자고 일단 체중은 아 일단 종족으로 가서 솔직히 노드 노드가 제일 무난하게 생겨서 노드가 낫지 않나? 근데 뭐이 얼굴 얼굴은 솔직히 말해서 뭐 변한 건 크게 아잘 생겨진 건가 모르겠네 일단 노드로 무난하게 하고 성별 남자 피부색 살짝 거무잡잡 체중 60좀아좀인좀아60 줌, 머리는, 음. 머리는 뭐 건들 게 없는 것 같은데. 솔직히 얼굴 뭐 많이 볼것 같진 않아서. 대충 하자, 이거는. 눈 색상, 중요하지. 눈 색, 색상이 몇개 없네. 야 이거 눈 봐라 이거 이거야 이거 눈이 굉장히 이게 싸가지가 없잖아 이거 이거 딱 좋다 이게 진짜 캐릭터 너무 늙어 보인데 이거 어떻게 얼굴 입가 주름이 용인데 왜 주름이지? 어어 어, 어. 이거는 뭐 내가 뭐 어떻게 할수 없는 어 머리 카락. 머리 카락을 아니 이 모드에 머리 카락이 모드가 없나 봐요. 아니 <laughs> 너무 빡센데 머리카락 이걸로 음... 가자. 살짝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야, 소용없어. 이게 모두 어 색깔을 검 검은색 살짝 계열의 이걸 무슨 색이라지 이걸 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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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어. 어어어어딱 이런 느낌 어 좋은데? 눈도 시뻘게 해가지고, 음 좋다 이거. 아, 하... 음... 아니 머리 크기도 되네. 뭐야 이거? 구, 대충해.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살짝 쿵105 정도로 해볼까? 이거 막키가 커서 못 넘어간다거나 그런 거는 없겠지? 게임이 그런 게있을려가105 어, 105 보자 1이랑 105랑 차이 좀 보자. 아이고, 많이 커지네. 105. 이 키가 괜찮겠지? 팔, 팔도 와우. 105. 이것도 105. 살짝, 어, 103. 오케이. 이정, 이정도만 할까? 점수 많아서. 음. 어떻게? 와, 멋진데 캐릭터. 마음에 들어 완료. 오케이. 제 닉네임 해 주고. Yeah. 와 드디어 진짜 거의 10년 만에 하는 스카이링 그래 가자. 한번 죽어 보자 씨. Stormcloak. Some here in Helgen call you a hero, but a hero, you have power like the voice to murder his king and usurp his throne. You started this war, plunged Skyrim into chaos, and now the Empire is going to put you down and restore the. Oh, you the on the carry on. Yes, General Tullius, give them their last rights. 너는 좀 천천히 가지, 그 빨리 가서 그렇게, 에휴. 얘 성격이 너무 급해도 안 좋아요, 제가 봤을 때. 아이고... 아이, 조금만 뺀질 뺀질거렸어도 그 사는 건데, 그거를 못 견뎌서. 어. 뭐야? 에이, 제가 이 모드팩에 뭐 어떤 게 깔렸는지 잘 몰라요, 이런 걸. 오, 뭐야 이거? 갑자기 노래졌냐, 이거? 어? 어, 어 나야? 자 살살해 좀 가자 어 근데 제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는데 아닌가? 원래 저렇게 생겼나? 제 이름이 기억이 안나 알두인이었나? 도바킨이었나제 이름이? 그래본 이름 기억이 안나는데 도바킨 아닌데 도바퀸 아닌데 내가 도바킨 아니야? 와 드디어 야, 야 움직 움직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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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정신없어 좋아요 좋아 야 체력바 달라진 거 봐라 체력바 이거 왼쪽에 있다 왼쪽 밑에 근데 색깔이 색깔이 좀 어? 야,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스야 맞나? 안 보이는데? 어이고 어이구, 고이구쵸고어고 안고, 안어어고어고 안고, 안이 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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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야, 이게... 얘 얼굴이 내가 내기운은 이렇게 안 생겼는데 얼굴이 머리카락이 얼굴이야 뭐 모드팩이니까 달라졌겠죠 머리카락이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alive, 가자 Runner, 여기서 여기서 쏘잖아 맞지? 드래곤 뭐 달라진 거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서이제양여기서이제자 모르겠고 안자, 택일 여기저기, 안여기까지온건 우리 게여기 같고 정말로 저게 여기저기, 가 안자, 에게. 여이사람게이 안자, 에게. 여기야기이 안자, 에게. 여기저기, 이안 take a look around. there should be plenty of gear to choose from. okay. i'm going to see if i can find something for these bots. Oh, 3인칭. 이거 나 저거 갑옷. 이거 저 소. 야, 야, 야. 키 바라야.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헤드버. 헤드버 얘가 덩치가큰 편인 걸로 기억하는데. 와, 주인공. 주인공이 아니고 내 캐릭터. 키가 크다. 물품. 열쇠. 아니지. 옷, 어, 옷, 어디 봐? 덤들어 주고? 이거, 이거 대가리, 대가리 이거 헬멧 못 벗니? 뭐도 없나? 아 근데 이게, 어, 바닐라에서 안 벗어난다 했는데 이게 제 기억으로는 보두 잘못 갈면은 난이도 엄청 올라가는 걸로 아, 알아가서 아, 살짝 아, 뒤에서 구경 좀 해야겠다 근데 좀그 앞으로 갈래? 야좀 싸워봐 네가 대신 오, 오 뭐야 달라 뭐야 체력바 뭐지? 왜 이렇게 약하지? 한대뭐 나와봐 아 모두 획득 나올게 오케이 가자 이번 회차는 묵직한 걸로 하고 싶은데 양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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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주로 가고 싶은데 오케이 좋아. 양손 위주로, 묵직함 컨셉으로, 가보자.